안녕하세요, 도로시입니다. 안녕. 자, <laughs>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. 이거는 콩불새. <laughs> 콩나물 불고기 새우입니다. 원래는 콩나물 불고기를 했는데 거기 새우 조금 있길래 같이 넣었어요. 이거는 청양고추고요. 여기는 청, 통청양고추, 그리고 쌈장, 편마늘, 총각김치, 배추김치, 그리고 여기 상추, 깻잎. <laughs> 이거는 히비스커스 차예요. 아, 시원해. 여기 쌀밥 있습니다. 머리 대충 묶고 맛있겠다. 우선 우삼겹으로 했어요. 음.
짠!
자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안녕. 어제 사랑해요.